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단원 5차시고요. 수업 진행 방법 똑같습니다. 오늘은 달의 운동으로 나타난 현상 중에서 달의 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달의 위상 변화입니다. 달의 위상 변화. 달의 위상 변화라는 말은 위치에 따라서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먼저 달의 공전인데요. 달은 지구를 한 달에 한 바퀴 돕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한 달, 달이 지구를 중심으로 서에서 동쪽으로 움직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요, 달을 매일매일 지켜보면은 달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같은 시간에 달을 바라봤을 때 위치가 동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시간상으로 따지면은 50분이고요. 각도로 따지면은 12도에서 13도쯤 됩니다. 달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서쪽으로 동쪽으로 이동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달을 매일 바라보면 달이 점점 동쪽, 같은 시간에 바라봤을 때 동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음력 한 달을 주기로 해서 한 달에 한 바퀴를 도는데, 요거를 삭막월이라고 합니다. 그건 좀 이따 얘기하고요. 우리 책에는 안 나오고 3학년 때 나옵니다. 달의 위상 변화, 달의 이제 모양이 달의 지구와 태양과 달의 각도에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달이 지구를 공전하면서 태양, 지구, 달의 상대적인 위치가 변하고 지구에서 보이는 달의 밝은 부분이 달라지게 되는데, 그 달라지는 부분이 우리가 봤을 때 초승달로 보이기도 하고 반달로 보이기도 하고 보름달로 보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거를 삭이라고 합니다. 삭. 예. 보름달을 가득 찼다고 그래서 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7일에서 8일을 상현이라고 부르며 하현이라고 부릅니다. 반달인데 반달이 우리가 볼 때 오른쪽 반달인 게 있고 우리가 볼 때 왼쪽 반달인 게 있어요. 오른쪽 반달을 상현이라 하고 왼쪽 반달을 하현이라고 합니다. 그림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가 여기에 있는데요. 햇빛이 이렇게 비쳐요. 이렇게 비칠 때 달이 어디에 있냐입니다. 여기에 있냐, 여기에 있냐, 여기에 있냐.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서 지구, 태양, 달의 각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되겠죠. 예, 만약에 요 달이라고 한다면은, 상현이라고 한다면은, 예, 여기서 달의 요쪽 오른쪽 부분이 햇빛에 비치고 지구에서 달을 바라보면은 오른쪽만 보이니까, 예, 이렇게 오른쪽 반달로 보여지는 겁니다. 또 햇빛이 이렇게 비치면은 이쪽 부분, 달이 여기 보름달의 위치에 있다고 할 때 이쪽 부분이 햇빛이 받는 부분이고 지구에서 달을 바라보면은 이쪽 부분이 보이겠죠. 그러니까 동그랗게 보이는 거죠. 요렇게. 예. 다음에 요거는 쉬운데 요게 조금 헷갈리죠. 햇빛이 요렇게 비치면은 요쪽 부분이 비칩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을 거꾸로 바라보면은, 예, 왼쪽 부분만 비치는 걸로 보여지는 거죠. 요쪽 부분만. 예, 지구에서 달을 바라봤을 때 요쪽 부분만 보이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얀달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구에서 이 사람이 바라봤을 때 햇빛이 비치는 부분은 요 부분이에요. 달에 햇빛이 비치는 부분. 그런데 지구에서 바라보면은 햇빛이 비치는 이 앞쪽 부분 하나도 안 보이고 요 뒷부분만 보여요. 그러니까 뒷부분은 근데 원래 어두운 우주 공간 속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라서 검은색입니다. 그냥 검은색인데, 아, 여기에 달의 위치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우리는 점선으로 표시해요. 그냥 점선으로 표시해서 요거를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삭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가 삭이고요. 여기 보름달을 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삭, 망. 그래서 우리는 이 음력 한 달을 주기, 이 음력 한 달을 주기로 하는 이 한 달을 뭐라고 부르냐면 삭망월이라고 부릅니다. 삭에서 망까지, 또 망에서 삭까지의 한 달. 그래서 즉 음력은 달이 한 바퀴를 쭉 돌면서 삭에서 망을 지나서 삭까지, 이걸 한 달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삭망월이라고 불러요. 자, 모형을 좀 준비해 봤어요. 이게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배우는 게 달의 모양을 배우는 것보다도 우주 공간상에서 공간 능력을 키우고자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달 모양이 어떻게 해서 초승달이 나오는지, 어떻게 해서 그믐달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달 모양이에요. 달 모양. 지금 여러분들은 요 달의 검은 부분만, 지금 요게 달이에요. 요거. 여기 지금 검은 부분만 보고 있죠. 이쪽으로 옮길까요? 이쪽으로 갑시다. 자, 여러분들이 볼 때 지금 요게 검은 부분만 보이고 있습니다. 검은 부분만. 예, 요게 달이에요. 예, 지금 요 상태가 삭인 거죠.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 지금 공에다가 요쪽 부분만 지금, 요쪽 부분이요. 요쪽 부분만 반쪽에 색칠을 해놨어요. 그리고 요쪽 반쪽, 요쪽 반쪽, 요쪽 반쪽은 검은색 색칠을 돼 있고요. 이쪽은 노란색 색칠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지금 햇빛이 비치는 부분이고요. 태양은 이제 이쪽에 있는 거죠. 태양이 이쪽에 있어서 이쪽에 햇빛을 비춰주고, 얘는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요때 자, 거의 뭐 반달 보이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지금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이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왼쪽 반달이죠. 예, 왼쪽 반달 뭐예요? 하현이에요, 이게. 예, 하현. 하현이고, 이게 거꾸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상현인 거죠. 실제로요, 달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이 노란색 부분이 어디가 보이나요? 오른쪽 눈썹 모양으로 보이죠. 오른쪽 눈썹 모양이 초승달이죠. 이게 시간이 점점 지나면은요, 달이 차올라요. 이렇게 차오릅니다. 이렇게 차올라서 오른쪽 반달이 돼요. 오른쪽 반달 뭐라고 부른다고요? 상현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또 한 7, 8일 지나면은 이렇게 보름달만 보이죠. 여러분들이 보는 거가 이제 보름달인 거죠. 이런 보름달. 보름달이 보이다가 또 시간이 차면은 이제 달이 점점 기웁니다. 이렇게 점점 기울어서 여러분들이 볼 때 왼쪽 반달이 됩니다. 왼쪽 반달이 되고요. 이거 하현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그리고 얘가 왼쪽 눈썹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왼쪽 눈썹 모양이 돼서 이거를 그믐달이라고 부릅니다. 요 달이 있고요. 그리고 태양과 달과 지구가 같은 방향에 위치하면은 지구에서 달을 바라볼 때 검은 부분만 보이겠죠. 요런 부분만 보이는 거예요. 요거에 이제 삭입니다. 달의 모양은 이렇게 점점 변합니다.
어떻게 괜찮았나요? 이해가 되나요? 네. 그래서 얘가 점점 점점 지나서 이렇게, 예, 이렇게 처음에 초승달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각도가 변해서 하루에 얼마큼씩 늦게 뜬다고 그랬죠? 50분씩. 각도로 따지면 12도에서 13도만큼입니다. 예, 그만큼 얘가 점점 늦게 떠요. 각도가 점점 벌어지죠. 그러면서 7, 8일 정도 지나면은 상연이 되었다가 또 7, 8일 지나면은 보름달이 됐다가, 보름달을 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7, 8일 지나면은 하연이 되었다가 그리고 삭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달이 변하는 거를 달의 위상이라고 합니다. 예. 달이 자꾸 모양이 변하는 거에 대해서 좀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런 식의 표현을 해 놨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그 책에 보면은 태양빛이 이쪽에서 비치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이 부분 오른쪽 면, 달의 오른쪽 면들이 빛이 비치는 부분이고, 여기에 이제 사람이 머리를 넣고 이 달을 바라보면은 오른쪽, 여기서 사람이 이쪽을 바라보면은 왼쪽, 이렇게 하는 실험이 있어요. 그 실험에 있는 모양을 지금 잘라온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건 지금 책의 평면상에 나타난 건데, 이거를 내가 이 속에서 머리를 넣고 이 달을 바라봤을 때, 이 달을 바라봤을 때, 이 달을 바라봤을 때, 또 이 달을 바라봤을 때 각각 다른 모양으로 보이는데, 그 다름을 생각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오늘은요, 이 달의 위치에 따른 달의 모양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그 달의 모양을 달의 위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일식과 월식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